얼마 전 사진부터 보면.
내일 찍은 네가 알겠지 뭐.
따로 떨어진 지 앉았을 때가 뭔가 좀 잘 모를 때지, 그때가.
아니면은
현장이 나오니까 부장 됐냐? 언제?
현장이 나오니까 적응이 안 됐어.
언제 부장 되셨어?
한 달 걸렸어.
진짜? 축하해. 아유.
축하드립니다. 부장님.
현장 적응이 안 돼.
창원 형 옆에 있지 말아야겠어. 자꾸 괴롭혀.
현장 적응이 떨어지고.
나보고 나오지 말래잖아 자꾸.
원래 이거는 부장하고 내려온 사람들이 오는 자리야. <laughs> 나처럼. 응? 나이 찬이라고 할까?
나 회사가 있으면은 한 달 안에 정신병 걸려서 신고할 것 같아.
정신병? 나 내일 새벽 첫 차 타고 부산에 출장 갔다가 끝나고 올라 당일치기야.
부산이요?
응, 부산 출장을 당일치기로 갔다 와야 되니까. 아, 짜증나.
제주도도 당일로 갔다 왔잖아.
제주도는 뭐, 첫 비행기 타고? 나 지금 첫 기차 타보는 5시 반차.
10시쯤 비행기 타고 갔다가 오니까 11시.
KTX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오늘 미리 1박으로 신청을 해서 오늘을 하루 자고 내일 일하고 그러다가 와서 자면 되잖아. 귀찮아. 그냥 그럴 바에는 새벽에 4시. 그치, 그치. 이게 문제인데. 돈 25,000원
25,000원 나와가지고 밥값도 안 되겠다.
그래도 바깥에 거기는 영수증
가요.
안 들어오시잖아.
응.
인생전동했어? 왜 영상은 안 하고 사진을 사진이 훨씬 더 어렵잖아.
영상 전공은 따로 어디 또 아니면
영상
그 부분과로 연극영화과?
영상 전공으로만 알았어요.
영상 전공이 따로 있어?
네.
어,
컴퓨터 보면 원래 그 ENG 같은 거 개발자
어,
네.
치키만 뒤로 와야지. 내가 찍는데 그게 없잖아. 해줘야지. 아이, 저 앞에 가림막 좀 없앴으면 좋겠어. 씨. 그죠? 그죠? 사진 찍기 너무 힘들어. 이게 무슨 뭐 법정을 방지하는 얼마나 할 것 같아.
의원 여러분 자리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 부대표 박민정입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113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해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재명 당 대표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국정감사 마지막 날에 제1야당의 중앙당사가 침탈당하는 그런 폭거가 발생했습니다. 국회의 권위를 부정하고 야당을 짓밟는 것을 넘어서서 말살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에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될 이 참혹한 현장을 국민과 당원 그리고 언론도 똑똑히 지켜보았습니다. 특히 시정연설을 하루 앞두고 벌어진 이번 사태는 정상적인 정치를 거부하고 국민과 헌법 위에 군림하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정치 도의와 국민의 기대를 저버린 것에 대해서 엄중한 심판이 뒤따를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국가 역량을 정치보복, 야당 탄압에 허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민생은 어렵고 경제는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는 사라지고 폭력적인 지배만 남았습니다. 일부 정치 검찰들의 검찰 독재 그리고 공안 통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민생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정치를 회복해야 합니다. 존중하고 함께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
정부와 여당이 이런 방식으로 야당을 말살하고 폭력적 지배를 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다면 이제 우리는 맞서 싸울 수밖에 없다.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홍근 원내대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어제 늦은 시간까지 국정감사 충실히 마무리해 주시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을 전면 거부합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어 입법과 예산 심사를 하는 국회에는 여당만이 아니라 야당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국제 외교 현장에서 국회를 EXX들로 표현했고 대통령실 홍보수석은 이는 우리 야당을 향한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EXX라 멸칭된 야당 국회의원들로서 최소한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러 국회로 오기 전 그간의 막말과 정쟁에 대해 국민과 국회에 사과하고 매듭짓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은 어제 시정연설 조건은 헌정사에 들어본 적 없다고 답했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께 묻고 싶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 국제 외교 현장에서 우리나라 야당을 향해 버젓이 비속어로 공격한 적이 헌정사에 있었습니까? 바이든이라 말해놓고 날리면 이라 알아들으라며 전 국민의 귀를 시험한 억지야말로 근현대사를 통틀어 초유의 일입니다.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종북 주사파 운운하며 협치 불가를 선언한 것 또한 군부 독재 시절에도 들어보지 못한 일입니다. 민주화 이후 제1야당 당사를 국정감사 중에 침탈한 것 역시 유례가 없습니다. 지금 헌정사에 초유의 기록을 남기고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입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 자신입니다. 윤 대통령 불과 5개월 전 국회를 찾아 국정 주요 사안을 국회의원들과 긴밀히 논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뒤로는 막말 정쟁, 민생 외면, 야당 탄압, 협치 파괴로 입법부를 부정하면서 또다시 시정연설로 국회를 기만하려는 것입니까? 문만 열어놓고 국민의힘 반대로 국회 민생경제특위에서 죄송합니다.
지금 하루가 멀다 하고 노동자가 산업 현장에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카카오 먹통 사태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은 길거리로 나앉았습니다. 여당 소속 강원도지사의 경솔한 조치 하나로 채권시장이 요동치며 금융시장이 마비될 지경입니다. 무능한 정부에 뒤엉킨 국정이라도 바로 잡아야 하건만 검찰의 민주당사 압수수색은 국정감사마저 마비시켰습니다. 민생과 경제에 거대한 태풍이 몰려오고만 집권 세력의 안중에 국민의 삶은 실종되었습니다. 국정 논의는커녕 야당을 아예 말살하려 듭니다. 무차별 영장 남발과 전방위 수사 등 전 정부 털기 정도가 아니라 전면 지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이 정부가 초래한 온갖 참사, 국정 무능, 민생 실패가 가려질 리 없습니다. 검찰 독재와 신공안 통치로 야당을 탄압하고 민생을 파탄내는 정권을 신뢰할 국민도 없습니다. 연일 발표되는 여론조사에서 확인되듯이 윤석열 정권이 사전 정국으로 노렸던 바와는 거꾸로 중도층의 마음마저 떠난 상황입니다. 제2의 외환위기, 제2의 연평도 사태가 일촉즉발인 상황에서 협치는 팽개치고 검찰공화국 본색만으로 국민 비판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지금 시급한 것은 전 정부와 야당 탄압이 아니라 민생, 경제, 안보입니다. 우리 당은 국민을 대신해서 우리 당이 국민을 대신해서 전하는 엄중 경고를 윤석열 대통령은 겸허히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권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심각한 위기에 직면한 민생경제 안보도 챙겨나가겠습니다. 문만 열어놓고 국민의힘 반대로 국회 민생경제특위에서 공전 중인 법안들을 포함하여 21대 민생입법과제 등 법안들을 신속하게 각 상임위에서 처리하겠습니다. 특히 초부자 감세와 민생예산 삭감은 결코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반협치 폭주 앞에 오늘 대통령의 시정연설은 거부하지만 우리 민주당은 국민 혈세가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내년도 나라 살림 예산 심사에 그 어느 해보다 철저하게 그리고 더 강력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국정감사를 치느라고 수고 많으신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이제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예산 심사와 국민의 삶에 도움이 되는 법안 처리에 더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시정연설 대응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당시 자유한국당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2017년 6월 인수위도 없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한 달 만에 추경 시정연설을 위해 국회 본회의장을 처음으로 방문했을 때부터 내내 항의 손팻말과 무박수로 맞았습니다. 이와 달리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5월 윤석열 대통령의 추경을 위한 첫 국회 시정연설을 기립과 박수로 환영했고 그 후 국무총리 임명 동의안 처리도 선뜻 협조하면서 협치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또 5년 전 2017년 11월 1일 국민의힘은 문재인 대통령의 2018년도 예산안 시정연설에 모두 검은색 복장에 근조 리본을 달고 대형 현수막 3개와 손팻말까지 들고선 고성으로 연설을 방해한 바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시 국민의힘처럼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대통령 연설을 직접 방해하는 행위보다는 더 엄중하면서도 더 절제된 방식으로 항의의 뜻을 충분히 표출하는 것이 더 낫겠다고 판단합니다. 보다 자세한 대응 행동에 대해서는 비공개 회의에서 진성준 원내수석 부대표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는